네, 오늘은 전도에 대해서 두 번째 교육을 할까 싶은데요. 사실 이 교육을 하게 된 게 제가 교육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제 목사님이 자꾸 이야기하셔가지고 뭐 때문에 이런 이야기가 나왔냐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어떤 생각이었냐면 그냥 처음에 교회 전도팀이 없었고 처음에 저 혼자 하다가 장로님 같이 하다가 또 집사님 같이 하다가 그냥 그 톡이 원래 없었는데 한 사람 한 사람이 누구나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전도하는 게 당연한 것이었고 뭐 누가 하라서 하는 건 아니고 뭐 예수 믿으면 은혜 받으면 다 하는 거니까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저는 그냥 뭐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게 생각했고 나와주시는 거에 대해서 함께 하는 것에 감사하고 그게 다였지 그 이상 생각을 잘 안 했는데 그거는 제가 생각하는 거였고 또 교회에서 생각하는 거는 또 저랑 다르고 제가 담임 목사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뭐 이렇게 하락하면 해야 되는 그런 사람 입장이니까 일단 내용이 그런 거였어요. 뭐 나쁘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희 전도하시는 분이 전도하러 나갔는데 사람들한테 이 말을 전달할 때 이렇게 덕이 되지 못하게 해서 교회에 덕을 끼치지 못했기 때문에 차라리 이건 좋은 소리는 아닌데 차라리 전도를 나가지 말지 왜 전도를 나가서 교회 욕을 먹이냐 이렇게 나쁘게 말하면 이런 뜻이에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지만 그걸 바라보는 사람이나 그런 내용이 자꾸 보고가 되면 그러면 또 저한테 와서 이야기 하신단 말이에요. 뭐 어떻게 가르쳤길래 뭐 어떻게 했길래 사람들이 무슨 저런 소리 했냐. 물론 나쁜 마음을 가지고 한 사람은 없겠죠. 근데 그 사람의 말투나 어떤 말이나 이게 좀 잘못 왜곡되어졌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그런 말이 있었대요. 예를 들면은 뭐 이렇게 예수님을 믿으라고 했을 거 아니에요? 했는데 아이들이 뭐 예를 들어서 아 저는 엄마랑 아빠가 뭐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 말 듣지 말래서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자면 애들 교육 받을 때. 그러면은 이거 전도하는 사람이 어떻게 말을 했냐 하면 너희 엄마나 너희 아빠 말을 들을 필요가 없어. 너는 내 말만 들으면 돼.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강하게 하니까 이거를 이 다른 사람들도 이게 대원교회라는 걸 알고 있고 그 시민들, 여기 있는 사람들이 그걸 보고 이제 우리 교회 목사님이 갔는데 이 교회 목사님이 딱 해가지고 예, 내가 여기 목사님이다 했는데 뭐 어떻게 전도를 했길래 이렇게 이제 목사님이 이게 귀에 들어갔는가 봐요. 그래서 목사님이 마음이 안 좋으실 거 아니에요. 물론 저는 뭐 엄마 말 듣지 마, 아빠 말 듣지 마 했던 사람의 그 말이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예수님만 믿으라는 뜻에서 그렇게 말을 했던 것처럼 저는 이제 예상이 되는데 제가 느낄 때는 왜냐면 예수님 믿어야 천국을 가니까 그렇게 말했지, 추측을 하는데 안 믿는 사람은 아예 예수님을 모르는데 엄마 말 듣지 마, 아빠 말 듣지 마, 뭐 내 말만 들어 하면은 그 부모님 생각할 때 뭐 이런 교회가 다 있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교육이나 또 이것뿐만 아니라 뭐 계속 민원이 들어오는 게 많았어요. 근데 저는 이런 걸 이야기하기 싫었던 게 뭐냐면 그냥 성도님들이 시간 내서 전도하러 오는데 걔는 이런 얘기하면 사람이 힘 빠질 수도 있고 김 빠질 수도 있고 싶어서 될 수 있는 한 얘기를 안 하고 싶었는데, 근데 또 저하고 다르게 생각을 가지신 분은 이제 전도하는 것보다 교육을 바로 시켜서 해야 된다고 하시니까 그냥 전도할 때 불필요하는 말이나 그런 거를 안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냥 이 짧은 시간 잠시나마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별다른 거 없이 최고 좋은 거는 지난주처럼 2인 1조로 가시면 제일 좋고, 두 분이서 한 사람이 기도하고 또 한 사람은 전도를 하고, 왜냐하면 이게 영적인 싸움이니까 사실 혼자 하는 것보다 두 분이서 하는 게 훨씬 낫잖아요. 그렇게 하면 제일 낫고, 굳이 혼자 하셔야 된다면은 계속 자기가 기도를 해나가면서 우리 말이 이게 사실 개인 전도는 괜찮은데 공동체다 보니까 자꾸 이게 그렇잖아요. 이게 성경에 보면 교회는 좋은 소문이 나야 되는데 안 좋은 소문이 나면 아무리 좋은 교회라고 해도 나쁜 소문 때문에 사람들이 선입견을 가지고 뭐 저 교회 안 좋더라 안 좋더라 이렇게 되니까 좋은 소문이 나려면은 그냥 목사님이 바라시는 건 내가 대충 들어봤을 때 그런 거더라고요. 별다른 걸 원하시는 게 아니고, 저도 보시면 잘 안 웃어요. 제가 잘 안 웃는데 웃으라는 거죠. 허허 이렇게 웃으면서 안녕하세요 하라는 뭐 그런 말이었고, 말도 좀 거치고 강하고 딱딱한 거 말고, 저도 말투가 딱딱한 편인데 좀 부드럽게 웃으면서 자연스럽게 상냥하게 따뜻하게 뭐 그런 거 기본적인 거를 원하신 거니까 또 이렇게 하락하면은 또 저는 해야 되는 입장이고, 여러분들도 뭐 그렇게 완벽하게 못하겠지만 저나 여러분 이런 교육뿐만 아니라 예수님 믿는 사람 안에는 예수님이 함께 계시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 드러나려면은 우리가 최대한 그런 인격적으로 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저보다 부모님 세대 되는 사람들한테 교육하기가 쉽지는 않는데 이렇게 모여서 함께 하는 것도 감사하고, 오늘 나갔을 때도 함께 기도하면서 만나는 사람에게 너무 강압하면서 끌고 오려고 하는 게 안타까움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 아까처럼 뭐 뭐야, 엄마 말 듣지 마, 아빠 말 듣지 마, 그런 표현들은 좀 자제했으면 좋지 않겠나.
그런 소리는 누가 할까?
아니, 그러니까 뭐 아무튼 뭐 그래서 아니 뭐 나쁘게 얘기하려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자꾸 교회에 이제 이야기가 들어오고 민원이 되고 하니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진 않을
근데 이제 그런 걸 조심해야 되니까 뭐 누군가는 했으니까 교회에 보고가 됐고 목사님께 보고가 됐고 주변 사람들도 다 그렇게 여기 뭐, 그리고 이거 건빵 주는 것도 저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이거 한 개 주는데 어떤 분은 이거를 떼뭉치로 많이 줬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좀 한 개씩 한 사람한테 주면 좋겠다 싶은 이런 내용도 있고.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40분인데 기도하고 저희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좋네.
저희가 지금 찬송 뽑은 게 없어서 기도를 하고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우리가 기도하고 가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 화경토 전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나가는 그 자리에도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우리가